미국 이민당국이 조지아주에서 현대차그룹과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을 급습해 직원 삼백여 명을 체포했습니다. 지역 기업 직원 삼십여 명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들 대부분은 협력사 직원으로 현지에 파견돼 근무하다가 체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종훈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미국 이민당국이 조지아주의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합작공장 건설 현장에서 불법 체류 단속을 벌여 체포한 한국인 근로자는 삼백여 명. 이 가운데 지역 기업 근로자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무역협회 대구 경북본부에 따르면 이들은 배터리 생산라인 설치업체 두 곳의 직원으로 구금 인원은 삼십여 명 안팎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배터리 합작 공장 건설 현장에 협력사 직원으로 일하다 체포된 것으로 보입니다. 조지아주 사태로 지역의 미국 수출 기업들은 불법 체류 단속 확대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당장 미국 출장을 앞둔 직원은 사전에 체포 위험은 없는지 출장 목적과 비자 발급 상황을 꼼꼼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장 전문 인력은 전문직 취업 비자 에이치 원 비나 주재원 이투 비자 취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직원들에 대해서도 비자의 적법성 여부 파악에 나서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에서 체포된 한국인 대다수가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전자여행 허가 이에스티에이나 단기 상용 비자 비원을 받고 입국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개별 기업은 미국에서 열리는 전시회나 박람회 참가할 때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일 년에 두 번 이상 전자여행 허가 이에스티에이로 참가하거나 구십 일 기한을 모두 채우는 경우 입국 심사가 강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태 이후에 미국의 입국 심사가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원칙에 맞는 비자 발급을 하도록 기업 내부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관세 폭탄에 이어 불법 체류 단속까지 겹치면서 지역 기업들의 대미 수출 환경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TBC 이종웅입니다.
지난 이일 대구 수성못에서 발생한 영천 육군대위 총기 사망사고와 관련해 군 당국이 범죄 혐의점을 포착하고 경찰에 사건을 넘겼습니다. 육군 수사단은 숨진 대위의 유서 형식의 메모와 유가족 고소장 등을 토대로 사망의 원인이 되는 범죄 혐의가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경북경찰청으로 사건을 통보했습니다. 육군 수사단은 또 통, 총기와 탄약 유출 경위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할 예정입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초광역 에스오씨와 미래산업, 문화관광 삼 대 분야 열여덟 개 과제를 제시하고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초광역 에스오씨 분야는 신공항을 중심으로 도로와 철도, 항만을 연계한 하나의 경제권을 형성하고 미래 전략산업은 주력 산업인 모빌리티와 에이아이, 반도체, 항공 방위 산업을 연결하는 산업벨트 조성을 비전으로 제시했습니다. 또 포스트 에이펙과 K콘텐츠 개발을 포함한 문화관광 분야 다섯 개 과제를 선정하고 세부 실행 계획을 세워 균형 성장을 위한 공동협력 사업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에서도 올해 첫 홍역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달 말 태국 발리에서 입국한 삼십 대 시민이 의심 증상을 보여 검사한 결과 이달 일 일 홍역 확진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확진자는 자가격리에서 해제됐고 아직 지역 내 추가 감염 사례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보건당국은 해외여행을 떠나기 최소 이 주 전에 국가별 예방접종을 받고 귀국 후 감염병 증상이 발생하면 질병관리청 콜센터 일삼삼구에 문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폭염만큼 뜨거운 팔월을 보낸 삼성이 가을 야구의 문을 열기 위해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투타 조화 속에 불펜까지 단단해진 삼성은 극적인 반등을 이뤄내며 사 위까지 올라섰는데요. 중위권 경쟁팀들과의 빅매치가 줄줄이 이어지는 이번 주가 가을 야구 진출을 결정짓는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한현호 기자입니다.
한 점차 리드를 잡던 삼성은 육 회 말 강민호의 통산 삼백오십 번째 홈런으로 단번에 분위기를 끌어올립니다.
삼 구 쳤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 개인 통산 삼백오십 번째 홈런이 나옵니다.
사 대 삼 턱밑 추격을 허용하고 구 회 만루 위기를 맞지만 디아즈의 호수비에 힘입어 김재윤이 시즌 열 번째 세이브를 달성합니다.
유격수 잡고 일 루 선택, 일 루에 아! 송구가 좀 짧았잖아요.
디아즈 선수가 마무리를 잘해줬습니다.
네.
후반기 들어 부진을 거듭하며 팔 위까지 떨어진 삼성은 팔월부터 극적으로 반등했습니다. 팔월 십오 승 일 무 십일 패, 리그 이 위의 성적을 거두며 사 위로 올라서면서 가을 야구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투타 조화 속에 최대 약점으로 꼽혔던 불펜의 부활이 반가웠습니다. 특히 후반기 들어 좌완 이승민과 마무리 김재윤이 평균 자책점 영 점대 리그 최정상급 활약을 선보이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중위권 판도는 여전히 안개 속이지만 준 플레이오프 직행을 위한 삼 위 자리까지 가시권에 들었습니다.
질 것 같지 않은 분위기가 네, 지금 후반기 내도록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선발이 조금 무너져도 불펜이 버텨주면서 야수들이 또 따라가고.
이제 남은 경기는 열다섯 개. 앞으로 모든 경기가 단두대 매치로 펼쳐집니다. 특히 팔 위 기아에 이어 삼 위 에스에스지, 오 위 케이티와 연달아 만나는 이번 주 승부 결과에 따라 각 팀들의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릴 전망입니다.
꼭 가을 야구에 갈 거고 어, 지금 뭐 가을 야구 생각하기보다는 한 경기 한 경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프로야구 사상 최초로 홈관중 백사십만 명 시대를 연 사자군단. 라팍에서 이 년 연속 가을야구 진출을 이뤄낼지 팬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TBC 한윤호입니다.
최근 오 년간 국내에서 재선충병에 감염된 나무의 절반 가까이가 경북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실이 산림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재선충에 감염된 나무가 사백십삼만 칠천삼백이십 그루에 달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경북이 전체 사십오 점 일 퍼센트인 백팔십육만 오천백사십칠 그루로 가장 많았고, 경남과 울산에 이어 대구도 십팔만 육천칠백삼십삼 그루로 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오는 이십 일 대구 퀴어 문화축제가 열리는 동성로 대중교통 전용지구 왕복 이 차로 중 한 개 차로가 차단됩니다. 중부경찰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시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한 개 차로에서만 축제 관련 행사를 하도록 제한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대구 퀴어 문화축제 조직위원회는 왕복 이 차로에서 축제를 열겠다고 집회 신고를 했는데 이번 주 안에 경찰의 차로 제한에 대한 입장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지난 유월부터 임금과 단체 협상을 벌이고 있는 경북대병원 노조가 오는 십칠 일 파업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금요일까지 찬반 투표를 벌입니다. 경대병원 노조원은 모두 이천사백여 명이며 파업이 가결될 경우 서울대, 강원대, 충북대병원과 함께 십칠 일 공동 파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노조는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한 국립대병원의 역할 강화와 총액 인건비제 전면 수정 등을 요구하며 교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흐린 가운데 내일 아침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대구와 경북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곳에 따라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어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이십 도, 안동과 구미 십구 도, 포항 이십이 도 등 십삼 도에서 이십이 도 분포를 보이겠고, 낮 최고기온은 대구 삼십 도 등 이십칠 도에서 삼십일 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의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